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렉서스 ES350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와, 이 차 정말 상태 좋습니다. 뭐 키로수도 지금 10만 키로도 채 안 되는 키로수고요. 완전 무사고에 상태가 너무너무 좋은 차량. 지금 보고 계신 ES350, 자, 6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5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장고장 없기로 유명하고요. 렉서스는 일본을 대표하는 고급 브랜드 자동차죠. 예. 자, 지금 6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아주 상태 좋은 렉서스 ES350 프리미엄 차량, 무사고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99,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 차 지금 유튜브 영상 올라가면 바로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상태가 너무너무 좋고요. 이런 차 만나보기 쉽지 않습니다. 조기 판매 예상이 되기 때문에 바로 전화 주시는 분이 이 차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깨끗하죠. 자, 전면 렉서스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범퍼라든지 감지 센서 다 깨끗하고요. 자, 후드 쪽, 휀더 쪽, 자, 타이어 휠 깨끗하죠. 타이어 휠에도 렉서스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도어 쪽에 이렇게 아주 멋지게 붙어 있고요. 자, 썬루프, 그 다음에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 또 은색이라 아주 관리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휠 타이어 역시 깨끗하고요. 운전을 좀 잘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주 휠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쪽 범퍼도 깨끗하고요. 감지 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렉서스 마크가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ES350 모델입니다. 자, 야, 흠잡을 데 없는 차량입니다. 요거 차 정말 꿀매물이네요. 자, 아주 좋은 차 지금 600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조기 판매 예상이 됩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은 약간 바래 있고요. 자, 도어 상태는 아주 깨끗하죠. 이쪽에 고급스러운 우드가 깔려 있고요. 자, 시트도 고급스러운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바닥 매트 역시 깨끗하고요. 자, 뒷유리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자, 스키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가죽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자, 송풍구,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썬루프 있고요. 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예, 정말 좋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앞쪽에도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우드, 자, 스위치 버튼들 깨끗하고요. 네, 이런 실내 내장재 여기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깨끗하고요. 자, 전동 시트. 자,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하죠? 네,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자랑해주고 있고요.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뒷유리 커튼이라든지, 자, 이쪽에 조작 버튼들, 이쪽에서 전동 접이도, 네, 각도 조절까지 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이런 것들 있고요. 아주 좋네요. 자, 그리고 핸들도 위아래로, 자, 전동으로 움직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99,555km대 주행했고요. 뭐 체크등, 경고등 뭐 들어와 있는 거 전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ECM 룸미러, 블랙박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자, 스타트 버튼, 이쪽에 크루즈 버튼, 오토 라이트, 핸들 볼륨 버튼. 자, 핸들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깨끗해요. 그죠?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 에어컨 바람 조절을 이렇게 하나요? 자, 좀 끌게요. 시끄러워서. 자, 오디오.
해리스 부통령은 여성 문제 의제를 얘기를 했다 그러고.
자, 사운드 좋고요. 자, 이쪽에 배터리, 자, 변속기고요. 자, 이렇게 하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아래로 내려가면서 뒷유리 커튼은 자동으로, 예, 후진을 들어가면은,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 다음에 좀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느낌 좋은 렉서스 ES350 차량 지금 보고 계시고요. 자, 이쪽에, 예, 스마트 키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하시면 통풍 시트. 자, 그 다음에 렉서스는 이게 나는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탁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느낌이 아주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이쪽에 설명서는 뭐 새거 그대로 세 권 다 있네요. 그죠? 네. 있고 앞쪽, 조수석까지 메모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대시보드, 센터 fascia 쪽 깨끗하고요. 자, A 필러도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와, 정말 좋습니다. 누가 이 차를 구매하실 건지 아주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쪽에서 누르시면은 커튼도 이렇게 작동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닫으시면은 썬루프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차 지금 조기 판매 예상이 되니까 빠르게 전화 주시는 분이 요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렉서스 ES350. 자, 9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엔진. 자, 99,000km 주행한, 자, V형 6기통 엔진 들어가 있고요. 예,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오랫동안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잔고장이 많이 없기로 유명한 아주 고급 브랜드 렉서스 ES350, 키로수도 좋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까지 아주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뒷자리 쪽 역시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뒤쪽 트렁크 공간까지, 예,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은 아주 수지 맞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당근카 추천 매물이고요. 자, 실내 공간도 널찍하고 아주 깨끗하고요. 자, 조수석도 보시면은, 예, 전동 시트라든지 아주 고급스러운 실내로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500만원대로 ES350 당근카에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